네, 감사합니다. 막상 하려니까 이렇게 떨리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본셀 발표를 맡은 배우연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예본셀의 여행 스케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예본셀 발표 전에 저희 예본셀의 첫 페이지 보시면 하나님의 작품과 말씀을 전하는 예본셀이라고 딱 PPT 첫 페이지만 봐도 저희 PPT를 만들어주신 최범 셀장님께서 얼마나 고생을 하셨는지 바쁘신 와중에 참 감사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셀만 보셔도, 첫 번째 셀이라고 이거 뭐라고 하죠? 첫 번째 페이지만 보셔도 저희 셀의 여행이 어떤 느낌인지, 뭘 원하는지, 뭘 말하고 싶은지 딱 아실 것 같은데 혹시 아실 것 같으신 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좀 이따 커피 한 잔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고 <laughs> 없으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간단하게 저희 예본셀 설명드리고 저희 예본셀의 여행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본셀은 어떤 셀인가요? 예본셀의 뜻은 저희는 예수님을 본받자라는 뜻으로 저희 셀 이름을 정했고, 구성원으로 보시면 뭐 별로 큰 이거 어떻게 쓴다 그랬죠? 안 되는데요? 됐다. 오, 여기 작은 사진으로도 보이시겠지만 저희 구성원들이 여기 특히 여기 이게 작은 사진으로도 느껴지시겠지만 저희는 청년회에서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셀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 셀의 여행의 이유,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저희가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즐기지 못했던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작품, 그 작품들을 즐기고 각자의 시선과 감성에 따라서 그 작품들을 사진으로 담고 그 사진으로 말씀 카드를 만들어서 저희 성도님들께 나눠드리고 선물 드리는 게 저희 예본셀의 목적입니다. 나가 있어요. 테마 말씀으로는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창세기 1장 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다음 말씀으로는 디모데후서 4장 2절 다 같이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여행 스케치를 준비하게 되었고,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만드신 우리나라, 우리 세상을 사진으로 담고 그 말씀을 전파하기 위한 게 저희 예본셀의 목적입니다.
여행 계획으로는 첫 번째는 아직 뭐 장소는 정해지지 않았지만 아름다운 장소를 정해서 다수결로 인해서 결정을 하고 뭐 바다가 될지 산이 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곳으로 떠나서 도착을 하게 됩니다. 도착을 하면 그 장소를 저희 저 하얀 덩어리 좀 내보내주세요. <laughs> 그 장소에 가서 그 작품을 마음껏 즐기도록 합니다. 그 장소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산책도 하고 뭐 떠들고 산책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각자의 시선이 닿는 곳, 각자 감성이 이끄는 대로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뭐 사진만 찍고 끝낼 수는 없잖아요. 저희도 놀러 갔는데 즐겨야 되니까 맛있는 음식과 맛있는 음료로 지금까지 엄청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셀 단합과 셀 친교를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그러고 나서 돌아오게 되는데 저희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저희는 또 돌아와서 할 일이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온 사진들로 각자 떠오르는 말씀, 뭐 와닿는 말씀을 넣어서 사진으로 인화를 함으로써 말씀 카드를 만들고 그 말씀 카드를 저희 시온성교회 성도님들께 나눠주면서 저희의 여행은 끝이 나도록 합니다. 이렇게 예본셀의 발표를 마쳤는데요. 부족한 발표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났는데요. 그냥 나가면 돼요. <laughs>
오랜만이었네요. 이 앞자리 서는 게. 네, 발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 초코파이 셀 발표를 담당한 한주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셀은요, 이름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초코파이 셀입니다. 이유는 저희 그것도 이유가 있고요. 정희 누나가 정이 그렇게 많다 그래가지고 초코파이 셀을 하고 싶다고 하셔서 초코파이 셀이라고 했고요. 네, 저희 셀은 이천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이미 구체적인 저희는 이제 모든 플랜을 다 계획해놨기 때문에 저희는 이천으로 떠납니다. 네, 이천은 경기도 쌀이 유명한 네, 보시면 목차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는 날도 이미 저희는 또 이렇게 구체적으로 계획을 해놨습니다. 5월 14일에 갑니다. 토요일에 가고요. <laughs> 아, 근데 일정은 언제나 바뀔 수 있다는 거, 네, 유연성 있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획 의도는요. 저희 앞에 셀도 말했지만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이 자연을 그리워합니다. 네, 그래서 자연을 가고 싶어서 저희는 글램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글램핑을 가기로 했고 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느끼면서 자유하자는 테마로 저희는 준비를 했습니다. 장소를 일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소는 언홍성지. 저희가 글램핑을 가는데 글램핑 가서 그냥 앉아만 있고 햇빛만 쬐고 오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 주변에 뭐가 있나 좀 찾아봤는데 마침 언홍성지라는 을묘박해와 신유박해, 네, 순교한 17의 순교자들이 있는 성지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이 주변에 또 이제 산책할 수 있는 곳들이 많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여기를 또 골랐고 그 옆에 또 한국 기독교 역사박물관이 있습니다. 오, 의도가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바른 반응이 이런 거예요. 아무튼 네, 여기 역사박물관도 가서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고 산책도 하고 여유 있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네, 저희 셀은 좀 J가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시간을 이렇게 좀 이렇게 빡세게 짜더라고요. 물론 저도 J고요. <laughs> 뭐야? 네. 아침 9시쯤 출발을 해서 네, 10시쯤 11시쯤 오전에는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언홍성지 기독교 역사박물관 방문하고 11시부터 12시 반 그쯤에 거기 기가 막힌 막국수집이 있답니다. 막국수 싹 맛있게 먹고 네? 아니요. 저희는 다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는 다 확인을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이게 또 중요합니다. 12시 반에 저희가 도자기를 만들러 갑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빚으신 그 마음을 <laughs> 가지고 또 예쁘게 또 도자기를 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이 저희를 빚으신 그 마음을 가지고 또 도자기를 예쁘게 빚어서 또 재밌는 시간을 보낼 거고요. 그리고 그 2시 반에 이 도자기 마을이더라고요. 그 안에 또 좋은 카페와 맛집이 또 많다고 해가지고 카페에 들려서 또 같이 티타임하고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나서 3시 반쯤에 글램핑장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는 고기도 구워 먹고요. 네, 불멍도 때리고 얘기도 좀 나누고 온전하게 쭉 쉬다가 저 친구 <laughs> 네, 소요 예산 계획까지 저희는 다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교통비가 저희가 네, 대략 잡아서 저기 유류비 해서 잘 보이시지 않죠? 저도 잘 안 보이는데 10만 원 정도. 그리고 점심 식사는 뭐 이렇게 나눴습니다. 나눴고 저희는 이렇게 계획을 철저하게 준비한 만큼 그만큼 큰 지원금이 있을 거라 생각을 <laughs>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초코파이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비트 주세요. 글씨체 안 껴서 다행이다. 이렇게 해요? 이거 누르면 다음 화면인가요? 이전으로 돌아가는 걸 못 하겠어요. 안 되잖아요. 화내지 마. 해도 돼요? 아유, 반갑습니다. 저희는요, <laughs> i3셀 여행 스케치 발표를 맡게 된 i3셀 전나단입니다. 저희는요, 박수 강요는 안 해요. 저희 i3셀 이름이 왜 저러냐? 저희가 MBTI가 I가 3명, 그 다음에 E가 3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i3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행 스케치 저희 셀의 컨셉은요, 여름엔 겨터파크, 답은 광명동굴 해서 벌써 더운 게 되게 싫잖아요. 그래서 안 돼, 씨. 이거요? 제일 큰 거. 목사님 이거 중국산 아니에요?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목차는요, 여행 스케치 컨셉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거를 좀 소주제를 잡았는데, 여름? 그게 뭔데? 그래서 어디 가냐? 이거고, 두 번째는 가는 길하고 식사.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BMW를 이용합니다. 멋있죠? 버스 메트로 워크. 그리고 밥은 뭐 먹을 거야? 밥 좀 먹고 갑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총 경비. 그래서 광명동굴 입장료랑 그 다음에 식사비, 교통비에 대해서 말하고, 여름 하면은 저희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부정적인 요소들 생각해보면은 거의 이 해시태그 안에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조용히 하세요. 나 밖으로 나가고. 짜증나고 폭염에 육수, 막 저 같은 육수충들은 겨터파크 빵 열리고 땀나고 답답하고 끈적하고 막 잘나는데 열대야 짜증나. 그 습해. 아, 막 뜨거워. 근데 이거는 되게 마이너스적 요소고요. 이거를 플러스적 요소로 바꾸면 뭐가 있을까요? 좀 여름하면 되게 막 좋은 거. 바다, 휴양, 시원한 거. 정답. 에어컨, 냉면, 얼음, 아아. 아가 뭐죠? 다들 신세됐네. 그리고 20도 이하를 원한다 우리는. 그늘, 선선, 콩국수, 아차고, 수박, 찬바람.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여름에 생각나는 즐거운 키워드를 모두 즐길 만한 곳은 대체 어디 있는가? 그 해답은 바로 광명동굴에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요, <laughs> 왜냐면 우리 컨셉이 잘 들어보자. 아, 웃지 말고 형님들 봐봐. 우리는 딱 나가는데 일단 첫 번째 빨리 끝내자. 두 번째 그늘에서 벗어나지 말자. 세 번째 어서 집에 가자. 이 컨셉이라서 광명동굴은 이제 연평균 기온이 12도로 유지가 되고 습도 또한 66도에서 99도라는데 평균적으로는 66도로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광명동굴 입장하실 때는 웬만하면 긴 외투를 하나 챙겨가시는 게 되게 좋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대중교통을 저희가 이용하면요, 한대앞역에서 광명역까지 53분인데 일단 들어보세요. 뭐라 하지 말고 진짜 우리가 자차를 이용하려 했어요. 근데 우리는 돈이 없어. 근데 광명역까지 여기서 53분. 근데 경기도에서 53분이면 되게 짧잖아요. 우리 서울 가서 놀 때 알잖아요. 그죠? 공감하지? 우리 직장인 여러분 알잖아요. 우리 눈 뜨면 사당. 오케이? 근데 광명역이야. 금정에서 갈아타면 돼요. 금천구청에서 하차하고 17번 버스 이용하면요, 광명동굴까지 정류장이 가요. 그럼 거기서 13분 소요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막 금천구청에서 내려오는데 버스는 언제 오냐, 이거 막 더 뒤지는 거 아니냐 하는데 배차 간격이 5에서 9분이에요. 우리 중앙동 갈 때 23번 배차보다 더 빨라요. 그리고 자가용까지 했는데 시온성교회 기준으로 18분밖에 안 걸려요. 되게 가까워요 진짜. 근데 우리가 없잖아, 차가. 목사님이 뭐 운전해 주시면 되게 좋으신데 기대해봐야죠 이거는 뭐. 그래서 18분밖에 안 걸려서. 근데 쏘카나 그린카 car sharing 이용 시 렌트비가 조금 부담되더라고요. 왜냐면 평일을 맞추려고 해도 직장인분들도 계시고, 이게 날짜가 아무리 방학으로 맞춘다는들 방학 때는 되게 바쁘신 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주말 이용하려니까 주말 하니까 또 막 그래요. 막 주말 이용료가 또 달라가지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식사하면은 일단 갔어요. 광명동 딱 갔어요. 재밌게 놀아. 막 광명동 막 시원해. 막 안에 막 사진 막 다 찍고 인스타 막 올렸어. 근데 막 배고프잖아요. 먹어야 될 거야. 밥 좀 먹고 합시다. 근데 푸드코트가 존재하는데 가격대 어때요? 싸다고요? 그러면 왜 나쁘지 않아요? 난 보고 나서 화가 났는데? 그래요? 난 막 짜증나는데 보자마자. 그래서 주변에 뭐가 있냐 봤는데 우리 아까 17번 버스 탄 데 있잖아요. 거기서 똑같이 타면은 이케아가 있대요. 왜 별로야? 이케아 싫어요? 나 안 가봐서 모르는데 이케아 가서 일단은 저기서 우리 막 아 나도 이거 멋있게 사용하고 싶은데 막 여기 막 인스타 사진 막 있잖아. 막 사람들 장 보는데 여기서 사진 왜 찍는지 모르겠어. 근데 막 찍어야 되는데 막 인스타 샵 이케아 막 OOTD 막 이런 거 해야 된대. 그리고 주차장에서 여기서 또 막 찍어야 된다. 막 쇼핑카트 들고 막 이러고 막 이러고 막 해야 된대요. 어쨌든 그거 찍고 인스타 막 올렸어. 근데 밥이 괜찮대요. 밥이 진짜 괜찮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메뉴가 36가지가 돼요. 목사님 왜 전 안 돼요? 잘 봤죠? <laughs> 네. 전통시장하고 새마을시장 있는데 여기 되게 유명해요. 푸디랜드 같은 그런 유튜브 보면은 막 비빔국수 막 비비고 그런 데가 여기거든요. 그래서 입장료를 포함한 모든 경비를 예상해 보니까 교통비 어차피 지하철 왔다 갔다 그리고 시내버스 한번 하고 경기도 시내버스 기준이에요. 입장료 어른 6,000원이래요. 그리고 식비는 이케아 기준으로 최저 메뉴 가격하고 최고 비싼 거 하니까 저 정도 선 나오고 광장시장은 이제 시장 음식 위주로 5,000원에서 8,000원 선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옹셀 여행 스케치 자료조사 발표 자료 만들기 발표를 맡은 정주입니다. <laughs> 네. 혼자 간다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자, 저희는 서로 사랑하라는 이름으로 여행 스케치를 준비해봤는데요. 이 여행 스케치를 준비하면서 저한테 약간 요한복음 13장 34절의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씀이 저한테 와닿아서 요걸로 주제 말씀을 좀 정하고 준비해봤습니다. 저희 왜 이렇게 하기 힘들죠? <laughs> 자, 모이기를 힘쓰자. 그리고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싶은가? 우리는 민주주의 국가. 이런 식으로 목차가 있는데 <laughs> 네, 무시하셔도 되고요. 저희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셀들 되게 멀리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도 원래는 처음에는 이스라엘을 생각했다가 이제 교회 재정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좀 반려하고, 그다음에 제가 멀리 나가는 걸 싫어해요. 그리고 저희 셀들 나이대가 굉장히 어리고 저 빼고 다 어리고 저만 30대고 그만. <laughs> 그다음 그리고 저희 셀원들 이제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저희는 약간 가까이서 모이기를 힘쓰자. 저희 이거 말씀 보시면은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3,000명의 세례를 한 후에 그 다음에 그들이 성전에 나날이 모이고 또 모이기를 힘쓰고 그리고 기쁨으로 음식을 나눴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이 본질에 집중해서 모이기를 힘쓰자는 주제를 담았습니다. 자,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하고 싶은가?
자, 바쁘다 바빠 현대사에서 사람들이 모일 때 무엇을 할까? 우리가 일상에서도 자주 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여행 스케치가 아니더라도 반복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초점을 두고 저희가 얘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밥도 먹을 거고요. 카페도 갈 거고 움직여 제발. 저거는 선영이가 말해줬는데요. 제발 정적인 거 하지 말자고 해가지고 <laughs> 저희는 좀 움직이는 활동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이런 것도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이거를 제 맘대로 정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제 맘대로 정했다가 이런 상황이 나올까봐 저희는 우리나라 민주주의 국가잖아요. 그래서 셀원의 셀원에 의한 셀원을 위한 여행 스케치가 되기 위해서 투표를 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두 개가 됐어요. 1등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laughs> 준비 열심히 했죠. 자, 그래 결심했어. 둘 중에 하나 되는 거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간 되는 거랑 그다음에 우리 친구들 시간 되는 거랑 그다음에 경기 일정 막 이런 거 봐가지고 하려고 했거든요. 저희 첫 번째는 밥 먹고 보드게임 카페 가기. 아, 더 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laughs> 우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 그래서 안산에는 좋은 보드게임 카페가 많다. 카페 가기 전에 맛있는 것도 먹고 보드게임도 같이 하면서 우리 서로에 대해 알아가고 가까워지자라는 첫 번째 의견이 있었고요. 다음. 아, 힘들어. 두 번째는 저 롯데팬 아닙니다. <laughs> 그냥 가장 익숙한 노래 하나 틀어봤고요. 저희 친구들 중에 야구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이제 뜨거운 여름 우리를 가슴 뛰게 하는 스포츠 야구가 있죠. 가을 야구도 이제 앞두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6월 중에는 어렵지 않게 갈 수 있는 경기가 토요일 5시 경기가 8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맛있는 것도 먹고 같이 응원하고 즐기면서 서로 가까워지자는 의미로 요거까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6월의 어느 좋은 날에 저희 토요일에는 2개 다 할 수 있고 이제 주일에는 보드게임 카페를 갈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계획을 해봤습니다. 끝입니다. 그만!
제목 아이고, 아 이거 다 스포해버리네. 이거 어떻게 넘겨?
아, 이 폰트가 이게 저희가 원한 게 아닌데 이걸로 나와버리네. 이거 어떻게 안 되나요? 네. 예. 백합셀 발표를 맡은 김은총 셀장입니다. 다들 이렇게 PPT를 고킬로 만들 줄 몰랐는데 다들 흰 바탕에 검은 글씨 합의한 거 아니었나요? 응? <laughs> 합의한 거 아니었나요? 일단 저희 백합셀의 이름의 의미는 알아서 검색해 보시고요. 저희는 <laughs> 일단 저희 주제 고즈넉한 마음의 고향 강화도를 향해, 우리 또 창근이가 고향이 강화도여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강화도를 여행 일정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 출발 계획은 일단 10시에 집합해야 돼요. 10시에 교회로 다 집합해야 되고, 네. 아, 그 전에 저희가 그 누구였지? J만 가득한 셀도 있었는데 저희는 다 P여가지고, 근데 P는 또 P만의 장점이 있죠. 좀 유동적인 계획 변경이 가능해요. 저희는. 일단 저희 운전자 후보 김은총, 저 운전병 출신이고요. 그리고 대형면허 있어요. 그리고 이혜인 셀장, 전 셀장님, 그리고 박하늘 씨, 휴가 나올 씨, 그리고 이 저희가 혹시 또 갈 때는 운전할 수 있는데 올 때 운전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대비해서 김진경 자매도 운전 면허가 있기는 하대요. 네. 그래서 그 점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사진사는 안 정했어요. 진경 자매 사진 잘 찍나요? 그런 <laughs> 지금 정할 거예요. 그럼 선영이가 이제 사진사로 따라갈 예정입니다. <laughs> 자, 저희 이제 처음에 루찌 생각했어요. 루찌. 이 루찌 아시나요? 이 카트라이더 아세요? 아, 루지라고 읽어야 돼? 루지. 이게 그 재웅청년 그 새신자 오신 분이 계셨는데 평소에 말이 한마디도 없으시는데 저희가 강화도 가자고 하면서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걸 타야 한다고. 근데 이 자리 없어서 제가 하는 말인데 <laughs> 이거 안 타면 안 된다고. 근데 이게 좀 비싸요. 이게 좀 비싸서 저희가 1등을 해야 돼요. 네, 저희가 1등을 할 거고요. 이 강화도로 가는 목적이고, 못 타면은 그냥 멀리서 타는 것만 보면서 그냥 손가락만 빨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예산을 꼭 확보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프렌주 렌주가 있어요. 거기에 동물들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돈 없으면 저희는 먹이도 못 주고 그냥 멀리서 지켜봐야 돼요. 그냥 근처에서 보다 갈 거예요. 이거 알파카도 있어요. 알파카. 이거 어떻게 하더라고? 이렇게? <laughs> 이거 진돗개 비슷한 좀 알파카가 있어요. 이 반달 가슴곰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뭐 <laughs> 저희가 예산 확보 못하면 멀리서 지켜보기만 할 거고요. 그럼 점심인데 이게 또 네이버에서 이렇게 또 칼국수 추천하더라고요. 근데 알죠? 네이버 리뷰는 믿을 게 못 되기 때문에 저희 현지인한테 물어봐가지고 맛있는 거 그때 먹을 거고요. 역시 돈 없으면 김밥만 먹을 겁니다. 굶는 생각도 하고 있어요. 네, 그죠. 이 피해 장점이 있다니까. 자, 그다음 평화전망대. 이제 북한을 볼 수 있는 평화전망대가 있대요. 이 역사의식을 우리가 고양하고 또 한반도 아픔에 이런 걸 함께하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좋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했고요. 돈 없으면 그냥 바다 멀리 모이는 북한 보면서 우리 손잡고 기도하고 바다에서 우리 평화통일을 위해서 네, 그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우리 진무용 순교성지, 우리에게 믿음이 어떻게 전해졌는지를 알아볼 예정이고요. 여기 글쎄요. <laughs> 아무 교회 들어가서 인증샷만 일단 찍고 그래요. 일단 이거는 가서 더 자세히 알아볼 예정이고요. 그럼 조양방직, 여기가 그렇게 예쁘대요. 카페인데 좀 음침하게 나왔는데 사진도 좀 음침하긴 해요. 근데 후기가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인스타 업데이트용 이거 놀러 가가지고 인스타 업데이트 하는 거 왜 놀러 가? 그렇죠? 이 사진사도 이때 좀 활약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선영이. 그래서 우리 인생샷을 위해 한번 하나씩 건지고 이제 집에 돌아올 예정입니다. 자, 동선 이렇습니다. 물론 여기서 돈 없으면 몇 개 좀 빠질 거고요. 네. 그래서 일단 다 알아서 저녁은 안 먹고요. 저녁은 집에 가서 각자 먹는 걸로 예산 아껴야 되니까. 저희 이렇게 짰습니다. 네, 저희 1등 잘 부탁합니다.